예, LG 엔솔향 그 수주가 올해 안에 연중으로 계속 어쨌건 나올 가능성이 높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주목해야 되는 게 ESS 시장이 지금 빠르게 커지고 있다. 그래서 미국 지역 중심으로 연간 30% 성장할 거다 이렇게 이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당사 추정으로 2024년 LG 엔솔의 supply chain 기업별 생산 현지화 및 국산화 전략의 최대 수혜 강도는 전해액, 전구체, 분리막 순이다. 이 구간 지나고 나면 우리 계속 성장한다. 예, 그리고 그 성장세가 되게 크게 나타날 거다. 전기차 침투율이 낮은 북미는 IRA 정책 수혜로 인해 연간 50% 성장 전망한다. 앞에 LG엔솔도 마찬가지고 삼성 SDI도 마찬가지인데 46파이에 대한 신규 수주 동시 진행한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러면 올해 하반기부터는 46파이 원통형 배터리가 이슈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회사들이 주도하는 어떤 흐름들을 잘 읽고 있으면 제가 늘 강조하잖아요. 길목을 지키는 투자. 예, 이 길목을 지키는 투자를 할 수 있는 겁니다. LG엔솔이 지난 그 26일 날 그 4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을 했습니다. 실적이 시장 기대치보다는 좀 덜했어요. 그런데도 전반적으로는 그날 2차전지 섹터에 상당히 좀 뭐 긍정적인 주가 영향을 미쳤습니다. 뭐 IRA tax credit이 2,500억 기록하면서 계속 그 영업이익 그 증가에 크게 이제 기여를 했고요. 그 다음에 24년 시장 전망은 20% 중반의 전기차 성장세를 나타낼 거다라고 보고, 근데 이게 이제 일시적인 둔화 기조이지 향후에 다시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는 거고, 북미 지역에서 성장은 타 지역 대비 상대적으로 높을 거다. 그렇게 해서 24년 보급률 10% 중반 기록할 거다. 10% 중반이면 15%인데 저렇게 보면 사실 미국 시장은 한 50% 이상 성장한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LG엔솔도. 그 다음에 수산화 리튬 가격도 피크 대비 마이너스 80% 하락해서 그 어느 정도 이제 플랫한 단계로 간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것 같고요. 변동성과 불확실성이 존재하지만 기회 요인도 있다. 예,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전기차 가격 인하하고 보급형 모델 출시에 대한 의지가 전기차 Q, 예, 판매량 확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다. 이렇게 이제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메탈 가격 하락세 역시 리스크 많이 해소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전기차 북미 지역 전기차 수요 증가세는 30% 중반이 될 거고, 배터리 판매량은 이보다 북미 쪽에서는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기차 수요가 느는 것보다 배터리 탑재량이 더 커지기 때문에, 더 가파르게 커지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 기술적 리더십 확보할 거고, 예, 하이 니켈 양극재, 실리콘 음극재 기술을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개발하는 한편 보급형 세그먼트에 맞는 미드 니켈이라든지 또 뭐 저가형 LFP 이런 것들 이제 계속 이제 포트폴리오 강화하고 특히 이제 신규 폼 팩터인 46 시리즈 통해 이제 시장 계속 확보할 거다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예, 이건 이제 리튬 추노꾼이라는 분이 잘 정리를 하셔서 제가 그분 거 이제 좀 인용을 하는데요. Q&A를 하여튼 10개 정도로 요약을 했더라고요. 뭐 1Q24는 하락세가 나오겠지만 2Q24 기점으로 2분기부터 반등세를 나타낼 거다 이렇게 이제 좀 이야기했고, 4분기, 지난해 4분기 올해 1분기 정도가 1분기가 올해 바닥 구간이고 실적상으로는 2분기부터 좋아질 거다. 1분기 바닥 구간을 이미 선반영해 나가면서 이제 턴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뭐 판단도 들고요. 그 북미 유럽 모든 시장에서 이제 전기차 판매가 그 OEM들의 신모델 출시 확대로 늘어날 텐데 20, 30%의 배터리 셀 성장을 예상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상반기에 조정받겠지만 24년 하반기부터 성장세 이어날 거다. 이 용량 기준으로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이 globally 전체 이야기하는 거고요. 저는 제가 볼 때는 북미 시장은 조금 더 가파른 성장세를 나타낼 거라고 예, 저는 좀 예상이 됩니다. GM의 신차 모델 출시 지연에 물량 및 수요 영향이 있을 건지 이걸 이제 물었는데, 예, 수요 우려감 존재하지만 물량 협의 지속하고 있고 전반적으로 속도 조절 과정에서 이제 그 운영 계획에 모두 반영하고 있고 투자 속도 조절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했고, 예, 45, 50기가와트시 수준의 예, 세제 혜택을 받을 거다 이렇게 이제 좀 판단하고 있고요. 중장기적인 증설 로드맵을 계속 이제 설명을 했는데, 그 GM하고의 합작사인 얼티엄 셀즈 2공장, 합작 2공장, 그 다음에 현대차 인도네시아 합작 공장, 이거 외에 뭐 미시간 단독 공장, 미국 애리조나 공장, 뭐 현대차 합작 공장 등등 예외 없이 예정대로 추진하겠다 이야기했고요. 그러면서 앞에서 이야기한 대로 예, LG 엔솔향 그 수주가 올해 안에 연중으로 계속 어쨌거나 나올 가능성이 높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메탈 가격 하락 흐름은 그 올해 상반기까지 영향을 미칠 건데, 그 평균 단가, 셀 ASP는 이제 평균 단가를 이야기하죠. 판매가는 예, 장기적인 원가 변동 최소화하면서 수익 확보를 위해서 예, 노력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고, FEOC 확정에 따라 supply chain 변화는 어떻게 되냐 이렇게 이제 물었을 때, 지금 이때 이제 표현 중에 되게 중요한 게 분리막 및 전해액의 경우 현지 생산을 위해 고객사와 협의를 구체화하고 있다고 아주 명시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날 저 분리막하고 전해액 업체들 좀 이렇게 주가가 상대적으로 좀 올랐고요. 저 8번이 또 중요한데, 예, 원통형 수요 둔화 가능성 및 그 46 시리즈 개발 현황과 관련해서 그 상대적으로 예, 견조한 성장 이어가고 있고, 24년 하반기에 저 충북 오창 공장을 마드 팩토리에서 46 시리즈 양산 준비하고 있고, 그 46 시리즈 기반으로 수요 대응할 예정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CAPEX 집행은 예, 지난해 10.9조 원 했는데 올해도 유사한 수준으로 CAPEX 집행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고요. 계획된 투자 프로젝트 기준으로 규모는 26년부터 점진적 감소 예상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서 25년까지는 계속 CAPEX 집행을 지금보다 비슷하거나 최소한 늘리는 방향으로 갈 것 같고 26년부터 감소할 가능성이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장비 투자는 어쨌거나 올해 하반기 또는 내년 상반기 정도를 타임라인으로 보고 투자하는 게 좀 낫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왜냐하면 피크 들어가면 미리 이제 선반영해서 피크 아웃이 되는, 주가는 피크 아웃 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요. 그리고 또 주목해야 되는 게 ESS 시장이 지금 빠르게 커지고 있다. 그래서 미국 지역 중심으로 연간 30% 성장할 거다. 이렇게 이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전기차뿐만 아니라 ESS가 새로운 어떤 배터리 그 적용처로서 빠르게 성장해 나가고 있다. 이 흐름을 이야기한 거고요. 그 지난해 3분기 실적, 11월에 3분기 실적 발표 때는 상당히 그 LG엔솔이 불필요하게 조금 시장 우려를 자아내는 식의 큰 콜을 했다면 올해 그 4분기 실적 큰 콜은 며칠 전에 4분기 실적 큰 콜은 오히려 상당히 좀 긍정적인 기대감을 갖게 하는, 이미 이제 좀 상황이 나빠진 상황에서 오히려 이렇게 좀 희망이 있고 기대할 수 있는 요인들을 좀 설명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1등 업체의 자신감이 좀 보이더라고요. 예, 이렇게 좀 성장이 좀 주춤해지긴 하겠지만 이 구간 지나고 나면 우리 계속 성장한다. 예, 그리고 그 성장성이 되게 크게 나타날 거다. 이런 자신감을 보여줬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이거 관련해서 그 메리츠 증권의 노우호 애널이 좀 코멘트한 내용이 있던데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이 부분만 따로 코멘트 따왔습니다. 미국 IRA 정책 FEOC 규정에 따른 value chain 전략, upstream부터 글로벌 공급망 최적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대다수 진행하고 있다. 이게 LG엔솔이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고요. 당사 추정으로 2024년 LG엔솔의 supply chain 기업별 생산 현지화 및 국산화 전략의 최대 수혜 강도는 전해액, 전구체, 분리막 순이다. 증권업계에서 그래도 분리막을 <laughs> 그 최대 수혜 소섹터로 보지 않고 전해액을 최대 수혜주로 본다는 점에서 제가 그나마 올바른 판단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전해액 다음에 전구체를 오히려 중간에 놓고 분리막은 오히려 전해액 전구체보다도 후순위로 뒀다는 점에서 저는 비교적 정확한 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전해액은 구체적으로 보면 미국 얼티엄 셀즈 1, 2공장 전해액은 엔켐이 100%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더라고요. LG 엔솔 쪽 입장이 아니라 소재업계 쪽 이야기를 들으면서 엔켐이 한 80% 정도 가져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거는 이제 LG 엔솔 쪽 이야기를 들었겠죠. 아무래도 노우호 애널 같은 경우는. 그래서 엔켐 100%까지 가져간다 그러면 제가 당초 생각했던 것보다 오히려 비중이 더 높아지는 것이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에 3공장에는 얼티엄 셀즈 3공장에는 솔브레인 홀딩스가 들어가고 미국 애리조나 원통형 프로젝트에는 1차로는 동화기업이 들어가고 second vendor로 엔켐이 들어가는 구조다. 애리조나 원통형 프로젝트가 저게 한 37기가 정도 되거든요. 저것도 사실 규모가 상당히 큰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저기에 1차 동화기업 들어가는 것도 상당히 제가 볼 때는 본격적으로 이제 이 동화기업의 전액 capa도 커지면서 이 실적이 이제 늘어나는 구간으로 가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엔켐은 어쨌거나 얼티엄 셀즈 1, 2 공장 들어가면서 100% 들어가고 애리조나의 세컨 vendor로도 들어간다는 거 보면 당초 생각한 것보다 오히려 수혜 강도가 좀 커지는 거 아닌가 싶긴 합니다. 그 다음에 분리막은 계열사인 LG화학이 당연히 혜택을 볼 거고요. 에코프로 머티가 LG 엔솔의 이제 주요 value chain으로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스즈 모터스, 이게 이제 그날 큰 콜 끝나고 배터리 공급 계약이 나왔는데 이미 지난해 6월부터 일부 물량 공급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최근 매출, 이게 의무 공시에 해당하는 기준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해당한다고 이제 판단해서 이제 했다는 거거든요. 저기 보시면 수시 가번에 보면 수시 공시 기준 금액 이상으로 추정됨 이렇게 해서 했기 때문에 최근 매출액 25조잖아요. 25조 5천억. 코스피 종목 5% 넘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5%면 1조 2,500억 원 최소 떼야 된다는 거죠. 그 정도의 계약 금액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물량 자체는 아주 크진 않을 수 있는데 이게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그 이스즈 트럭 보신 분들 꽤 많을 거예요. 그 중형 트럭 중에 엘프라고 해서 중형 상형 트럭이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어쨌거나 기존의 승용차 모델이 아닌 중형 트럭이긴 해도 전기 트럭 쪽으로 배터리 공급을 한다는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 향후에 승용차 이외에, 승용차는 SUV 이외에 어떤 그 상용 트럭 시장으로 배터리 공급을 확대한다라는 측면에서 그 시장이 되게 커요. 이스즈가 트럭 시장에서 상당히 중요한 메이커입니다. 거기에 그 전기 트럭에 배터리를 공급하게 되면 향후에 여기가 상당히 중요한 매출처가 또 될 수 있는 거죠. 이게 원통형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이제 앞에 그 LG엔솔 큰 콜 내용과 좀 맞춰서 좀 생각을 해보자면, 지금은 2170 원통형 배터리로 집어넣고 있을 수 있는데 올해 하반기부터 충북 오창에서 46파이 배터리를 만들어내면 그 이후부터는 이게 아마 46파이로 폼 팩터를 바꿔서 업그레이드해서 아마 넣게 되지 않을까. 삼성 SDI 그 컨콜 내용은 짧게 그냥 보겠습니다. 뭐 여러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여러분들이 뭐 내용은 읽어보시길 바라고요. 그냥 Q&A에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예. 그 2024년 전기차 수요 전망 및 전략이라고 돼 있는데, 전기차 침투율이 낮은 북미는 예, IRA 정책 수혜로 인해 연간 50% 성장 전망한다. 전기차 침투율 높은 유럽은 단기적으로 성장세 둔화될 것으로 보이지만 하반기부터는 회복될 거다. 이렇게 이제 좀 이야기를 했고요. 중장기적으로는 미국 및 유럽 지역의 친환경 정책 시행에 따라 큰 폭의 성장세를 볼 것으로 전망한다. 예. 중장기에서는 크게 걱정 안 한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올해 신규 수주 계획 및 예상 규모 이렇게 돼 있는데요. 올해 신규 고객 수주는 물론 다양한 세그먼트 및 폼 팩터별 수주 추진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프리미엄 제품이나 코스트 혁신 및 원가 경쟁력 강화가 필요한 부분, 예, 그래서 볼륨, 그러니까 중가 시장, 그 다음에 엔트리, 예, 초기 진입용 시장까지 수주 추진할 예정이고, 예, 각형뿐만 아니라 원형 46파이도 동시에 신규 수주를 추진한다. 이렇게 이야기돼 있잖아요. 앞에 LG엔솔도 마찬가지고 삼성 SDI도 마찬가지인데 46파이에 대한 신규 수주 동시 진행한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러면 올해 하반기부터는 46파이 원통형 배터리가 이슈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공부해 두셨다가 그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미리 투자하고 있어야 되는 거지, 아, 저게 막 부각이 되고 하면서 그때 투자하시면 늦거나 늦진 않더라도 수익의 폭이 줄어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 공부해 두시고요. 예, 올해 제가 볼 때는 올해 적어도 올해 하반기에 46파이 원통형 배터리가 상당한 모멘텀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큰 코를 들으면서 아, LG 엔솔을 직접 투자해야지, 삼성 SDI를 직접 투자해야지. 물론 그러실 분도 있겠죠. 그러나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실 LG 엔솔이나 삼성 SDI는 직접 투자하지 않고 앞으로도 아마 투자할 가능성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한동안은. 예, 그러나 저런 것들을 읽으면서 뭐 국내뿐만 아니라 globally 굉장히 중요한 선두주자들이기 때문에 이 업체들이 느끼는, 체감하는 어떤 그 현업의 분위기와 향후 전망은 되게 중요한 정보거든요. 이 섹터에 대한 예, 그 전망도 읽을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 회사들이 시장을 한편으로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들이 주도하는 어떤 흐름들을 잘 읽고 있으면, 제가 늘 강조하잖아요. 길목을 지키는 투자. 예, 이 길목을 지키는 투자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평소에 이런 것들을 예, 관심을 놓치지 말고 꾸준히 읽으셔야 되고, 예, 가능하면 이런 큰콜 내용을 직접 들으셔야 된다고요. 전고체 전지 핵심 소재 양산 성능 확보하고 있고, 대용량화 기술 확보가 가장 중요한 과제다. 이렇게 돼 있고, 지난해 4분기부터 S라인, 전고체 생산, 삼성 SDI 전고체 생산 라인이 S라인입니다. S라인에서 생산한 샘플의 고객향 출하 시작했다네요. 그 다음에 샘플 성능 및 성능 테스트를 진행하게 되면 순차적으로 테스트 결과를 입수해서 예, 빠른 시간 내에 성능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한다. 뭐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참고하십시오. 저는 뭐 전고체 배터리의 적용처가 제한돼 있고 뭐 적용 시점도 상당히 늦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하지만 어쨌거나 뭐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해 두시고요. 뭐 그 다음에는 23년, 24년 capa 전망인데 뭐 헝가리 90% 초중반 수준 가동률 유지하고 있다. 올해도 신규 거점 capa 증설 및 헝가리 라인 포함해서 예, 효율 향상하고 고가동률 유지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고요. 퍼스널 모빌리티 또는 마이크로 모빌리티 쪽 사업이 예, 향후에 잘 커질 것 같다 이런 이야기 했고 뭐 그런 정도입니다. 이거 LG엔솔 홈페이지 가면 이거 IR 자료가 다 있어요. con call 자료. 이거 다운받아서 보시고요. 여기서 한번 좀 보시면 좋은 게 이 표입니다. 이 표. 자, 그 올해 글로벌 EV 수요라고 이제 돼 있는 왼쪽 표를 보시면 지난해 33%에서 일시적 성장세 둔화를 올해 이제 20%대 중반을 잡고 있고 내년 되면 예, 30%대 초반 예, 정도로 이제 보고 있는 거고요. 예, 그런데 이걸 시장별로 나눠보면 북미 같은 경우에 지난해 57%였는데 올해 예, 30% 초중반으로 보이고요. 그런데 저기 25년 보시면요, 70% 수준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잠깐 북미 시장은 뭐 성장률이 좀 둔화되는 구간인데 저는 사실 실제로는 가보면 하반기 기준으로는 30% 초중반을 넘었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만 어쨌거나 LG엔솔 입장에서는 일단 초기라 조금 보수적으로 추정하는 것 같고요. 어쨌거나 25년 되면 다시 그 70% 성장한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제가 25년, 26년에 빅뱅 폭발한다고 말씀드렸죠. 저것만 봐도 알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유럽하고 중국은 상대적으로 이제 성장률이 그렇게 높지 않을 거다 이렇게 보는 거고. 그 다음에 메탈 가격은 이미 이제 많이 떨어졌는데 앞으로 저기 보시면 조금 바닥을 다지면서 예, 1분기, 2분기 지나가면서 그 조금씩이지만 점진적으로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가는 그런 흐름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십시오.